네, 우선 네. 이어서 아마 경기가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첫 번째 경기 김석륜 선수와 류창현 선수의 경기가 진행이 되겠고요. 먼저 등장하는 선수 블루코너의 MMA 팩토리 소속 류창현입니다.
자, 이 MMA 팩토리 같은 경우는 로드FC의 차정환, 미들급 챔피언 차정환 선수가 세운 그런 MMA의 명문짐으로서도 꽤 유명한데요.
아, 네.
이쪽 선수들이 타격으로서 거리를 상당히 잘 살리는 걸로도 유명을 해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격 거리 게임 같은 거라든가 뭐 그런 선수들로 인해서 로드FC라는 그런 MMA 단체에서는 선수들도 많이 뽑아내고 그랬었는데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입식 무대에서도 선수들을 내는 그런 상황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등장하는 선수 청북 정심관의 김석륜 선수가 되겠습니다. 만 16세의 선수입니다. 무려 2005년생이고요. 신장은 166cm에 리치 167cm, 13전 8승 5패의 전적을 가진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 퍼스트리그가 맥스리그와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일단 라운드가 하나 좀 줄어든다고 봐야 됩니다.
아, 네.
예, 그리고 경기 시간도 조금 차이가 있고요.
네.
아무래도 라운드의 줄어듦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경험이 조금 많이 적거나 그런 선수들, 이제 앞으로 맥스리그에서 활약을 하는 선수들의 이제 등용문이라는 그런 좀 존재감을 가진 그런 대회라고 좀 봐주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신인 선수들이 자웅을 겨루는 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우선 퍼스트리그 경기는 2분 3라운드로 진행이 되겠고요. 제1경기는 마이너스 60kg 이하급 페더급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먼저 소개되는 선수는 이제 위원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MMA 팩토리라는 명문 짐에 소속이 되어 있는 류창현 선수가 먼저 소개가 됐습니다. 7전 4승 3패 1KO의 전적을 갖고 있습니다.
66cm, 13전 8승 5패 1KO, 청북 정심관 소속 불주먹 김석륜.
네, 이어서 소개가 된 선수는 청북 정심관 소속의 김석륜 선수입니다. 닉네임이 <laughs> 불주먹이네요. 굉장히 귀엽네요.
네.
이런 닉네임들은 보통 본인이 짓나요, 선수들이?
이제 도장에서 선배라든가 이제 지도자분들이 지어주시는 경우들이 좀 많은 편이기는 한데요.
아, 네. 네.
자기들이 짓는 대부분은 속된 말로 좀 까입니다. <laughs> 예, 별로 인정을 못 받죠.
이 선수들이 요즘은 뭐 실력은 당연히 좋아야 되고 이렇게 닉네임이 붙음으로써 캐릭터가 형성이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예 물론입니다.
네.
네, 우선 퍼스트리그 첫 경기 제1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네, 2분 3라운드 경기이기 때문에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나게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아까 전에 잠깐 맥스리그랑도 그 조금 차이점을 물어봐 주셨었는데요.
네.
그 다리에 일단 leg guard라고 그래서 종아리 보호대를 차고 경기를 하게 됩니다.
아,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지금 앞선 프로 선수들의 경기와는 좀 하나의 차이점이 경기 시간에도 있지만 이제 선수들의 정강이를 보면 이제 보호대가 차진 모습을 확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좀 다치면 안 되니까요.
네, 아직 어린 선수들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예, 예.
이렇게 되면 사실 로우 킥에 대한 부담은 조금 적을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거기를 곧바로 맞는 정강이를 곧바로 다친다라는 그런 느낌에서는 조금 자유로울 수가 있죠.
네. 네. 네, 우선 펀치를 빠르게 주고받았던 김석륜과 류창현입니다.
네네.
네, 먼저 적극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는 블루 코너의 류창현.
방금도 살짝 MMA적인 움직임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그 앞손을 두 번을 더블로 주고 이제 클린치로 가져가는 그런 조금 MMA적인 거리 줄이기 방법 같은 것도 활용을 해주고 있는 류창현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 라이트 적중시켰던 레드 코너의 김석륜.
확실히 젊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좀 적극적이네요. <laughs> 네네.
네, 패기가 느껴집니다. 이 눈빛에도, 눈빛만 봐도 서로를 <laughs> 쳐다보는 눈빛이 굉장히 매섭습니다.
네.
역시 프로 선수들의 경기와는 좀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이 퍼스트리그에 소속된 선수들입니다.
예, 아무래도 좀 fresh한 느낌이 좀 있죠.
네. 그리고 승리를 하겠다는 의지가 오히려 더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우선 초반이 불꽃이 한번 튀었고 우선 두 선수 약간 거리를 두면서 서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laughs> 어떻게 시간이 갔는지도 모르게 첫 라운드가 끝나버렸네요.
네. 우선 퍼스트리그 제1경기 김석륜 선수와 류창현 선수의 1라운드 경기가 끝이 났고요. 우선 서로 펀치를 굉장히 빠르게 많이 주고받았습니다.
네, 그렇죠. 젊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체력에도 좀 자신이 있을 것이고, 예, 일단 뭐 아까 전에도 잠깐 잠깐 언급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앞에서의 스태미너 그런 것도 이제 초반에 좀 젊은 경기 이런 퍼스트리그 같은 경기에서 많이 사용을 해봐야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거를 체득을 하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맥스리그 가서 이제 그렇게 안 하게 되겠죠?
물론 그렇습니다.
<laughs> 네, 초반 러쉬를 굉장히 우려를 해주시고 있는 모습인데 우선 선수들이 적극적인 모습을 1라운드에는 보여줬습니다.
<laughs>
이 두 선수가 표정에서도 느껴지지만 인터뷰를 보면 <laughs> 난타전을 했으면 좋겠다.
아, 네. 네.
그리고 이번 대회를 통해 본인들을 알리고 싶다. 이렇게 또 서로 해주셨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만큼 이 두 선수들에게는 이 경기 하나하나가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우선 2라운드가 다시 재개가 됐고 두 선수 역시 경량급 경기답게 굉장히 경쾌하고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양 선수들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스텝도 많이 가져가고 있죠.
네.
지금 상황에서는.
미들 킥 좋습니다.
자, 돌려줍니다만은 펀치 카운트로 받습니다. 좋은 선택입니다.
그래서 미들 킥을 한 번씩 주고받은 류창현과 김석륜. 네, 이번에는 로우 킥. 아, 네.
<laughs> 생각보다 좀 각도가 안 좋았었네요.
네, 지금 로우 블로우 류창현 선수의, 김석륜 선수의 로우 킥이 지금 로우 블로우가 선언이 됐습니다.
네. 충분히 쉬어주게 해야죠.
네. 보호대를 차고 있어도 굉장히 통증이 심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뭐 K1 같은 옛날에 프로 무대 쪽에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제 파울컵이라는 그런 좀 금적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대를 사용들을 하는데요.
네. 네.
이게 이제 곧바로 그 금적 쪽으로 공격이 향하지 않더라도 이게 쓸려서 올라올 때 그 고통을 느끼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고통이, 네.
특히 로우 킥 같은 경우는 그 금적, 그 파울컵을 살짝 차주는, 건드려주는 그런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예, 그 여러 가지가 좀 많이 나죠.
네, 맞습니다.
로우 킥으로서, 아, 저 로우 블로우로서.
네, 우선 경기가 재개가 됐습니다.
네. 자,
네, 미들, 네, 좋았습니다.
카운터 좋았습니다.
지금 김석륜 선수의 카운터가 굉장히 좋았고요. 우선은 류창현 선수는 1라운드와 마찬가지로 또 적극적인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번엔 레프트 적중. 네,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류창현.
밀고 들어가는 블루코너 류창현.
확실히 류창현 선수는 펀치를 던지는 각도 같은 면에서도 MMA 선수적인 움직임이 좀 많이 묻어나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over the hook이라 그래서 이제 머리를 푹 박아주고 상대 위를 향해서 날려주는 그 어퍼컷인데 이제 일반적인 킥 쪽이나 그런 면에서는 좀 나오지 않는 각도이기 때문에 익숙하지가 않거든요.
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위력적으로 작용하는 경우들이 조금씩은 있습니다.
확실히 소속되어 있는 체육관도 MMA 팩토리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블루코너의 류창현 선수입니다.
네네. 네.
우선 2라운드까지 끝이 났고 역시 퍼스트리그 2분 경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스피디하죠.
네, 이제 마지막 김석륜 선수와 류창현 선수의 제1경기 3라운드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정말 페어플레이하는 모습이네요. <laughs>
살짝 타이밍이 안 맞았습니다. <laughs>
네, 로우 킥 좋았습니다. 미들 킥.
어우, 좋았습니다.
네, 적중했습니다.
펀치 카운터.
류창현의 레프트가 적중을 했고요. 네, 이어서 로우 킥까지 연결을 시켜봤던 블루코너의 류창현. 김석륜 선수 입장에서는 이 MMA 팩토리의 류창현 선수와 같은 스타일을 사실 많이 못 만나봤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렇긴 해도 일단 그 정신관 역시 MMA를 못하는 게 아니라 명문 축에 속하는 도장이거든요.
아, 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아마 여러 가지로 좀 많이 겪어는 봤을 건데요.
훈련이, 네.
트레이닝 파트너도 많은 팀이고 그러니. 아, 좋았습니다.
네, 다시 한번 레프트 적중.
<laughs> 말씀하신 대로 근데 조금 MMA적인 움직임에 많이 흔들리기는 하네요.
네.
네네.
이제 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펀치 방법을 보니까 이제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약간 상체와 이제 펀치의 각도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네. 조금 입식 쪽에서는 조금, 예, 흔치가 않죠.
보기가 힘든 펀치인 거, 네.
예. 근데 이제, 지금 버팅이 좀 있었습니다.
약간 버팅이, 네. 하지만 다시 바로 경기가 재개가 됩니다.
두 선수 터프하네요. <laughs>
<laughs> 이제 웬만하면 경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예.
다시 한번 레프트 적중!
흔들렸습니다.
저 레프트에 약간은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레드코너의 김석륜인데,
네. 타이밍이 살짝 한두 박자 정도가 어긋나가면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보통은 대응을 잘 할 텐데, 김석륜 선수가.
네, 우선 3라운드 <laughs> 이제 10초 남으니까 류창현 선수가 <laughs> 들어오라고 이제 제스처를 보여줬습니다.
네.
네, 이렇게 양 선수의 제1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좋았습니다. 이제 젊은 선수의 패기 그 자체인 경기였거든요.
네, 정말, 네,
빼지 않고 클린치도 적었고.
펀치를 계속해서 주고받는 모습이 두 선수의 투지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더 성장을 해서 맥스 리그에서도 좋은 모습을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두 선수는 충분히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질을 가진 기대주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리고 이 맥스 리그를 통해서 또 해외 더 큰 단체를 가는 선수들도 많이 있습니까?
예, 그렇죠.
네.
앞으로도 이제 계속 그런 선수들도 있고, 이제 반대로 맥스가 이제 해외 선수들을 좀 도입을 하는 좀 메이저로서의 성장으로도 사실은 맥스가 이제 코로나를 맞기 전에는 상당히 그런 좀 움직임을 많이 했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laughs> 뭐 여러 가지 사정도 있고 코로나가 특히 이제 악영향을 끼치다 보니까 조금 그게 지금은 주춤한 상황입니다만 앞으로는 또 반대로 메이저화가 될 수도 있고 메이저로 보내는 그런 선수로 그 교두보로서 성장할 수 있는 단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단체가, 네. 네. 네, 맞습니다. 우선 퍼스트리그 제1경기 블루코너의 MMA 팩토리 소속 류창현 선수가 판정 승리를 거뒀고요.
네.
네, 이어서 이제 인터뷰를 확인해 보게 될 텐데요. 확실히 <laughs> 만 18세 선수이기 때문에 애띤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laughs>
굉장히 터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또 <laughs> 귀엽네요. <laughs> 인터뷰하는 모습 보니까.
네네. 이제 운동들을 열심히 하고 좋아하는 좋은 친구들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아니, 혹시 오늘 가족들이 관중석에 응원을 왔나요? 소리가 계속 들리더라고요. 다시 한번 그럼 고맙다는 말 다시 한번 전해줄까요? 우리 창현 선수의 롤모델이 좀 궁금해요. 나는 이렇게 좀 성장하는 선수가 되고 싶다.
네.
네, 스스로
<laughs> 네, 내가 롤모델이 되겠다 이렇게 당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롤모델이 없다.
류창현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더 좋은 선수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류창현 선수. 네.
네, 기대가 됩니다.
네.